칠 장은 율법으로부터의 자유예요. 오 장이 죽음으로부터의 자유고 육 장이 죄로부터의 자유고 칠 장이 율법으로부터의 자유예요. 율법이라는 테마는 이미 육 장 십사 절에서 한번 나온 바 있고요. 이 장 십칠 절 이하에서도 율법을 주제로 다룬 바 있습니다. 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이런 데서도 다루었어요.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중에 첫 챕터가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이거든요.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은 육 장의 내용과 비슷한 표현들 그리고 설명들을 공유하고 있어요. 섬기는 주인을 바꾼다, 아니면 섬기는 주인이 바뀐다, 이런 주제이고요. 육 장에서는 몸의 사욕이 지배했다, 칠 장에서는 죄의 정욕이 지배했다, 이렇게 나오고요. 성화의 도상에 있다, 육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데 칠 장에서는 영의 새로움 안에 있다, 이런 식의 표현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몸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도 공통적으로 나와요. 육 장 십이 절, 칠 장 오 절에 열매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존재합니다. 자, 육 장의 주제가 죄로부터 벗어난다는 내용이잖아요. 그것을 말한 다음에 결국 율법으로부터의 자유를 다룰 수밖에 없다는 거죠. 율법은 죄와 마찬가지로 인간을 구속하는 부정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죄와 율법은 서로 떨어질 수 없는 동반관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에 대한 자유를 거론한 다음에 율법에 대한 자유를 거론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율법을 통해서 비로소 죄가 죄로 여겨진다는 이야기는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통해서 죄는 영향력을 발휘할 기회를 얻습니다. 육 장 이십이 절에 이제는이라는 표현이 있죠. 그러나 이제는 죄에서 벗어났듯이 칠 장 육 절에도 이제는이라는 말이 또 나와요. 이제는 어디서 벗어나냐면 율법에서 벗어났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칠 장의 구조는 상대적으로 단순해요. 남편이 죽으면 아내는 결혼법으로부터 자유로워지듯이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으로부터 해방되었다는 내용이 앞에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나오고요. 이게 첫 챕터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이십오 절은 오 절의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다. 오 절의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보면, 우리가 육신으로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의 정욕이 역사하여 사망을 위해 열매를 맺게 한다고 하는 이 오 절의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크게는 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첫 챕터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제가 율법으로부터의 해방이라고 제목을 적어놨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그 다음에 사 절에서 육 절까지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어요. 일 절에서 법의 효력과 관련한 기본 원칙을 바울이 먼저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것을 이혼법에 적용해서 설명해요. 그게 이 절, 삼 절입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으로부터 해방되었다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신앙 고백의 내용이 사 절에 나오고요. 오 절, 육 절은 이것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 절부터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형제들아 라는 말이 굉장히 오랜만에 나와요. 일 장 십삼 절에 한 번 나오고요. 두 번째 나옵니다. 그런 점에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친밀하게 지금 독자들에게 말을 걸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표현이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이랬잖아요. 이것을 보면 아마 주로 로마 교인이고 이방 교인이긴 하지만 이 사람들이 예전에 유대교 회당에 다녔을 거라고 추측을 하고요. 그들이 율법에 대한 많은 지식을 알고 있었을 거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주로 이들을 염두에 두면서도 그러나 전반적으로는 전체 교인들을 대상으로 얘기를 합니다. 중요한 사실 하나를 상기시키는데 법은 그 법을 적용할 대상자가 살아있는 한에서 효력을 발생한다는 거죠. 그 사람이 죽어버리면 그 법을 적용할 상대가 없기 때문에 법을 적용할 수가 없죠. 사람이 죽으면 그 관련 법이 무의미해진다라는 것이죠. 자, 이 절 삼 절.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유대법에 따르면 여자는 이혼을 요구하지 못하죠. 여자가 이혼할 수 있는 경우는 남편이 죽었을 때 아니면 남편이 이혼하자 그랬을 때 그 두 경우입니다. 그 경우에 그 여인은 결혼법이 정한 구속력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죠. 남편이 살아있는데 다른 사람한테 가면 그건 음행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죠. 그러나 남편이 죽으면 다른 사람에게 가도 그것은 결혼법의 구속에서 풀려났기 때문에 간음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남편의 법이라고 나왔는데 그것은 남편의 권리와 의무를 다루는 법이라기보다는 여자를 남편에게 결속시키는 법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법에서 풀려난다, 해방된다, 이런 뜻이죠. 사 절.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하려 함이라. 좀 전에 법의 효력과 관련한 중요한 원리를 일 절에서 말했죠. 그 다음에 이에 대한 이혼의 예를 이 절, 삼 절에서 든 다음에 바울은 자기가 하고 싶은 율법을 화제로 삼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라고 하면서 또 형제들이라는 말을 다시 반복해요. 직접 로마 교인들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율법에 대해서 죽은 존재임을 상기시키고 있죠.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너희는 율법에서 벗어났다, 해방되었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삼 장 십구 절 같은 데 보면 율법은 결국 인간에게 심판을 가져와요. 그리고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율법은 의를 이룰 수 있는 수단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율법으로 의롭게 되거나 율법으로 뭔가 구원을 얻으려는 모든 시도는 다 실패하는 거고, 결국 율법은 인간에게 뭘 가져다 준다? 심판을 가져다 준다고 바울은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말한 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율법 외에 다른 의를 줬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대안으로 율법이 구원의 수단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것, 즉 하나님의 의를 주셨다고 삼 장 이십일 절에 말하고 있거든요. 이 의는 누구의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그리스도의 희생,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은혜죠. 이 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율법을 이용해서 기승을 부리는 죄의 시대에 종지부를 찍고 새로운 구원의 시대를 연 동력이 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죄의 지배가 끝난, 그리고 은혜가 지배하는 시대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의 시대이기 때문에, 그리고 죄의 지배가 끝났기 때문에 죄와 끊을 수 없는 관계에 있는 율법도 어떻게 된다? 영향력을 상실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남편의 죽음으로 여인이 결혼법에서 자유로워지듯이 죄에 대해서 죽은 예수 그리스도는 죄의 지배에서 벗어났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분과 합해서 세례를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율법의 지배로부터 해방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칠 장 사 절에 보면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그렇게 이야기하죠. 육 장 십사 절에는 무슨 말이 나오냐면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이런 말이 있죠. 더 이상 우리는 율법과 상관이 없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피를 대가를 치러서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세례와 함께 그의 운명에 동참하는, 그의 운명과 함께하는 존재가 되었죠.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 맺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에 대해서 죽임을 당했거든요. 이 죽임을 당하였으니는 단순과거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것은 세례 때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옛자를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세례 때 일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옛날 세례라는 건 종교에 들어가는 입문식이잖아요. 세례를 받음으로 사람들은 상징적으로 내 옛자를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함께 못 박고 앞으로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간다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초대교회 교인들은 언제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죽느냐? 내가 세례를 받을 때 죽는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그분은 우리가 받을 율법의 저주를 자신의 걸로 가져가셨죠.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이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저주를 그분이 다 가져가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무슨 저주에서 풀려났다? 율법의 저주에서 풀려났다고 바울은 해석합니다. 우리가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율법을 섬기지 않죠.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이 기뻐 받으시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잘 보면 이 인칭 복수에서 일 인칭 복수로 주어를 바꾸고 있어요.
우리는 로마 교회 교인들을 지칭하다가 우리는 그러면서 일반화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을 포함한 모든 사람이죠. 로마 교인들이 신앙인이 된 의미를 일반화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설명했던 이 절에 보면 남편이 있는 여인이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여인에게 매인 바 되었으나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다, 이런 논리를 썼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에서 벗어났다, 이렇게 했죠. 그걸 한번 봅시다. A 경우와 B 경우가 있죠. A 경우는 남편이죠. 또 한쪽은 아내죠. 그 다음에 B 경우는 누구예요? 이쪽은 그리스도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리죠. 그죠? 남편과 아내를 뭐가 맺어줘요? 결혼법이 맺어주죠. 그 다음에 그리스도와 우리는 뭘로 맺어진 건 없죠. 여기서 율법이 그냥 하나 나와요. 바울은 지금 두 경우를 얘기하면서 A 경우이듯이 B 경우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남편이 죽죠. 기분이 나빠요. 이건 <laughs> 남편이, 남편이 죽어요. 그러니까 결혼법이 무효가 되죠. 아내는 그래서 결혼법으로부터 풀려나죠. 바울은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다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남편의 법을 여자를 남편에게 결속시키는 법, 그런 식으로 해석하고 싶다 그랬죠. 남편이 죽으니까 결혼법이 무효가 되죠. 그래서 아내가 그 법으로부터 자유로워지죠. 이런 예인데 이거를 그대로 B의 경우에 적용시키기엔 좀 무리가 있어요, 논리적으로. 왜냐하면 지금 율법이 그리스도와 우리를 연결시켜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위에서는 남편과 아내를 결혼법이 연결시켜주는데 그 논리를 그대로 적용하면 그리스도와 우리를 율법이 연결시켜주는데 그게 아니죠. 하여간 그리스도가 죽죠. 죽는 건 똑같아요. 위에서는 남편이 죽었고 여기는 그리스도가 죽었어요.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결국 율법이 무효화됐다는 거예요. 이 율법은 이 결혼법하고는 좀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율법으로부터 자유로워졌다, 그런 논리를 쓰죠. 그대로 읽어보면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렇게 나와요. 사 절에. 그러니까 너희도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 아내도 결혼법에 대해서 죽었다. 전체적으로 누구나 하나가 죽었죠. 그래서 법은 무효가 됐죠. 그 법으로부터 풀려났다. 그 논리는 다 맞지만 A 경우를 B 경우에 정확하게 적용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바울이 그리스도가 죽었다는 얘기를 안 쓴 것 같아요. 사 절에 보면 주어는 너희예요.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런 식으로 남편이 죽고 그리스도가 죽고 이렇게 정확하게 대비가 안 되기 때문에 표현을 바꾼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죽고 법이 무효가 되고 풀려나고 이런 논리는 똑같아요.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라는 건 여기에 암묵적으로 십자가에 달려서 그분이 처절하게 돌아가셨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고통당하셨던 그 희생, 그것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라고 썼고요. 그가 율법에 대해서 죽었죠. 그 덕분에 율법의 저주, 율법의 지배로부터 풀려났다. 이런 논지를 사 절에서 펴고 있습니다. 자, 오 절 합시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오 절은 사 절의 내용을 다시 한번 풀어 설명한 거에 지나지 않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죽기 전에 우리 과거 모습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이란 뜻이에요. 몸의 사욕과 부정과 불법에 육 장 십구 절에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내맡겨진 상태였습니다. 이를 율법과 관련한 죄의 관점에서 보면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한 셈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죄가 더욱더 기승을 부릴 수 있는 발판 역할을 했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율법으로부터 해방되지 못한 자는 죄의 정욕에 계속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파세마라 그랬죠. 정욕. 정욕은 정서, 감정, 애정의 뜻을 갖고 있는 사실 그 단어 자체로는 중립적인 뜻이에요. 그렇지만 이곳에서는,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도 정욕과 탐심 그러면서 정욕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 탐심, 에피투미아하고 함께 쓰이고 있거든요. 여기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같은 데에는 부정적으로 사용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죄의 정욕이란 죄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는 정욕, 이거는 특성의 속격으로 해석했습니다. 또는 죄로 인도하는 정욕, 대상의 속격. 속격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특성으로 하느냐, 대상으로 하느냐고 해서 죄의 정욕이라고 할 때 이 정욕을 두 가지로 각각 해석할 수 있어요. 어느 경우든 구체적으로는 죄의 행위로서의 악한 육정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 지체 중에 그랬잖아요. 결국 우리죠. 우리는 이 정욕의 볼모로 붙잡혀 있고요. 그래서 죄의 결과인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율법으로부터 해방된 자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 맺는 삶을 삽니다. 바울은 헬라 철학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디아스포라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름대로 학식과 지식이 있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후기 유대 지혜문학의 이원론적 구원론의 요소들을 상당 부분 많이 수용을 해요. 그래서 구약의 육신이라는 단어, 히브리어로는 이제 바사르라고 하는데, 이것은 생명체에 본래적으로 내재되어 있는 무력함 그리고 나약함이라는 의미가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육신은 기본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궁극적으로는 구원되어져야 될 실체를 의미해요. 바사르라고 할 때 이 단어가 유대 지혜문학 아니면 유대 헬레니즘에 오면 바울도 그렇게 써요. 지상적인 존재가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죽을 운명의 현실 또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현실이라는 그런 의미로 사르크스가 사용됩니다. 바사르를 헬라어로 번역한 게 사르크스거든요. 그래서 의롭고 경건한 자들은 이런 현실로부터 벗어나서 생명이 지배하는 하나님의 현실로 들어가야지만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사상이 널리 퍼집니다. 이러한 구원은 종말 때 일어날 거고 성령이나 하나님의 지혜에 힘입어 우리의 존재가 변화함으로써 현재에 신비적으로 구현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사고들도 했었어요. 자, 이런 관점에서 보면 육과 영은 서로 적대 관계에 있는 일종의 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육이라는 단어는 오 절에 나왔죠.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사르크스란 말이고요. 영이라는 말은 육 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라고 해서 나옵니다. 육과 영은 서로 대립하고 있죠. 그리고 육은 사람을 계속 자신의 세력하에 메어두는 초자연적인 권세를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으로 있을 때에는 이라는 이 말은요, 신자가 믿기 전에 과거의 모습을 설명할 수도 있고요. 또 믿기 전에 그들이 초자연적인 이원론적 지배 세력하에 볼모로 지금 붙잡혀 있었음을 암시하는 그런 구절이기도 합니다. 자, 육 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과거의 부정적인 모습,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이라고 설명했죠. 이제는 세례를 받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한 신자들의 새로운 모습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이제는 이라고 시작되죠. 인간들은 과거에 자신들을 지배했던 율법의 세력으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를 구속하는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졌죠. 이제는 우리는 육에 사로잡힌 존재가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섬김의 방식이 달라져야 되는 것이죠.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새로운 봉사와 섬김의 태도는 문자에 얽매인 옛 방식이 아니어야 한다는 거죠. 율법 조문에 묵은 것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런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지금은 이라는 대꾸되는 개념을 쓰죠. 과거에는 율법 조문, 이게 그람마예요, 헬라어로. 영어로는 그게 레터, 그래서 문자라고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율법 조문을 통해서 섬겼지만 지금은 새로운 영으로 섬긴다는 것이죠. 율법 조문과 영을 대비한 예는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 이하에도 나옵니다. 율법 조문으로 섬긴다는 것은 율법의 자꾸적인 해석을 권위의 기반으로 삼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일반 사람들을 비판하거나 아니면 그들을 정죄했던 그들 유대주의자들, 유대교의 지도자들을 여기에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배타적이고 독선적이고 자기만 잘났다는 거죠. 그리고 교만과 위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반면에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하나 된 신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서 죽었고 또 그가 다시 살아난 것처럼 부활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죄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더 이상 과거의 그런 모습이 아니라 새로운 존재의 양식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긴다는 뜻입니다. 영은 생명이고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의 종말적인 능력이죠. 팔 장 육 절이나 십일 절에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영은 새로움이라는 개념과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영의 새로운 것으로 라고 바울은 표현합니다. 신자들은 이제 이 육의 영역에서 벗어나서 영의 세력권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